저탄고지 다이어트는 탄수화물 섭취를 제한하고 단백질과 지방의 섭취를 증가시키는 식이 방식입니다. 이 다이어트 방법은 일반적인 식이요법과 비교하여 더 빠른 체중 감량을 도모하는데 그 이유는 몇 가지 요소에 기인합니다. 저탄고지 다이어트로 살이 빠지는 이유 다섯 가지. 일. 혈당 조절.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탄수화물 섭취를 제한하여 혈당 변동을 줄입니다. 탄수화물은 소화 과정에서 당으로 분해되어 혈액 내에 포도당을 공급하는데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는 혈당 수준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여 혈당 변동을 제어하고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여 식욕을 조절합니다. 이. 인슐린 분비 조절. 탄수화물 섭취가 감소하면 인슐린의 분비도 감소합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하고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호르몬입니다. 탄수화물 섭취량이 낮아지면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어 체내 에너지 저장을 억제하고 대신 지방 분해를 촉진시킵니다. 이로 인해 체중 감량이 이루어집니다. 삼. 케톤체 생성. 저탄고지 다이어트에서는 탄수화물 대신 지방을 주된 에너지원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탄수화물 섭취가 제한되면 체내의 글리코겐 저장소가 고갈되고 이에 따라 간에서는 지방 분해 과정에서 생성된 케톤체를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케톤체는 뇌에도 연료로 공급되어 식사 후 금방 배고픔을 느끼지 않게 해줍니다. 사. 포만감 유발. 단백질과 지방은 소화가 느리고 소화 과정에서 포만감을 유발하는데 이는 식사 후 급격한 혈당 상승을 방지하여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단백질과 지방은 소화 과정에서 열량 소비가 높아지므로 더 많은 열량이 소비되면서 체중 감량을 도모합니다. 오. 대사 변화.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체내 대사를 변화시키는데 이를 통해 체지방을 분해하고 에너지 소비를 촉진합니다. 탄수화물 대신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면 체내 지방이 연소되고 이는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개인의 신체적 상태와 목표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 상태나 다이어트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식단 및 운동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